우리들은 레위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 안식년과 희년에 관하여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통하여 안식년의 규례에 관하여 말씀해 주셨고, 팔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 희년에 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하여 희년의 원칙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서로에게 임대해 줄 때에 이웃을 속여서 부당한 이득을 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희년을 지킬 때에 가장 중요한 원칙은 하나님 앞에서 이웃과 더불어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직한 삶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탐심을 제거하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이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인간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년과 희년에 농사를 짓지 못하면 무엇을 먹고 살아야 하는지에 관한 걱정에 관하여 하나님의 대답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십팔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년과 희년을 지킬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풍성한 열매를 먹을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땅은 영원한 소유물이 아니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탐심을 버리고 이웃과 더불어 정직한 삶을 살아갈 때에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약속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년과 희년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시는 중요한 이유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땅을 쉬게 해서 더욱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가 서로를 믿고 신뢰하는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살아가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 시간에 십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안식년과 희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짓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배불리 먹고 그 땅 안에서 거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간적인 생각을 우리가 추측해 보면 그들은 안식년에 씨를 뿌리지 못하고 또한 그 땅에서 자연스럽게 자라난 열매도 먹지 못한다고 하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무엇을 먹고 살아야 합니까? 또한 안식년이 일곱 번 지난 해에 희년을 지키게 되어지는데, 그러면 안식년과 희년이 겹치게 되어져서 결과적으로 이 년 동안 농사를 짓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이러한 걱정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풍족하게 채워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시간에 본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을 거, 묵은 것을 먹으리라. 본문 이십일 절의 말씀에서 삼 년 동안이라고 하는 이 기간은 여섯째 해의 일부와 일곱째 해의 안식년, 그리고 안식년이 지난 희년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 년 동안 먹을 것을 걱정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경우 하나님께서 여섯째 해에 풍족하게 그 결실을 맺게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먹을 것을 걱정하고 살아가는 삶을 걱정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풍족하게 채워주신다고 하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년과 안식년을 걱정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생활 동안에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재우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광야의 사십 년을 기억한다고 하면 안식년과 희년 동안 농사를 짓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게 되어지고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은 어떠합니까? 우리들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음 가운데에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러한 믿음이 우리들의 삶에 적용이 되어진다고 하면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우리들의 삶에 넘쳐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믿음 가운데에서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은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삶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풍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의 삶에 가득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안식년과 희년에 농사를 짓지 못하면 무엇을 먹을까 걱정하고 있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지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풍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